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 디잡스입니다. 이번 청약 컨설팅 영상은 청량리 4구역 재개발 단지인 롯데캐슬입니다. 이 천지개벽하고 있는 청량리의 개발 호재를 제가 먼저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으로 어떠한 아파트 청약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청량리의 개발 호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이야기지만 청량리의 가장 큰 개발 호재는 바로 철도교통입니다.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까지 광범위하게 연결되는 교통망 구축 그 중심에 이 청량리역이 있다는 거. 이 청량리역 바로 앞에 이번에 분양하는 청량리역 롯데캐슬이 있는 거죠. 그럼 앞으로 이 청량리역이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는 국토종합계획과 그 밑에 하위 계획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이 대한민국 최상위 개발 계획인 국토종합계획입니다. 이 국토종합계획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먼저 비전을 보시면 글로벌 녹색 국토라고 나오며 그 밑에 목표와 추진 전략이 나오죠. 이 추진 전략에 녹색 교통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녹색 교통이 뭐냐면요, 에너지 소비 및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하기 위해 대중교통의 편의성을 증대시킨다는 이야기인데, 그 중심에는 바로 철도 네트워크 확충이 있습니다. 이런 국가 계획이 있기 때문에 뭐 KTX라든지 GTX 이런 광역 고속철도가 지금 계속 개발되고 있는 것이며, 대중교통 중심의 역세권 고밀 개발을 하겠다라고 이 국토종합계획에 나와 있는 천명한 것이죠. 뭐 과거에도 그랬지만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뭐 답은 간단합니다. 무조건 역세권에만 투자를 해라. 뭐 과거에도 역세권 투자는 중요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 역세권 투자는 뭐 불패신화죠, 부동산에서는. 특히 광역고속철도 이런 역사가 생기는 지역을 관심 있게 봐야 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청량리역이 되겠습니다. 국토종합계획 하위법인 시도종합계획 그리고 서울생활권 계획에도 이 청량리역의 중요성이 계속 나오거든요. 뭐 시간 관계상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이 그림이 서울 도시기본계획에 나오는 중심체계인데, 파랑색 동그라미가 도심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서울에는 이제 세 개의 도심이 있죠. 한양, 도성, 그 다음에 영등포, 여의도, 그 다음에 이제 강남. 이 세 개 지역이 도심이 되겠습니다. 뭐 당연히 개발이 집중되고 있는 곳이죠. 그리고 주황색 동그라미가 이렇게 7개가 보일 겁니다. 7개가 이제 보일 건데 이 중 하나가 바로 청량리 왕십리. 이게 바로 7개의 광역 중심 지역 중에 하나가 청량리 왕십리라는 거, 뭐 중요한 지역이라는 <laughs> 얘기죠. 예, 7대 광역 중심의 특성 및 육성 방향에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청량리 왕십리 지역은 지역 간 철도 교통 및 환승 역세권의 잠재력을 활용하며 상업 문화 기능을 집적하겠다. 이런 계획으로 지금 청량리가 계속 개발되고 있는데, 서울생활권 계획에서 이 동대문구, 예, 동대문구 서울생활권 계획에서 동대문구 청량리 일대의 세부적인 개발 계획이 나오거든요. 뭐 정비 사업이라든지 홍릉 연구단지의 바이오, 뭐 의료 R&D 거점 조성 등 뭐 여러 가지 계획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은 계속 제가 강조하지만 동부권 교통의 중심으로 만들겠다. 교통의 중심, 미래도시, 뭐 이런 게 계속 나와요. 예. 앞에서 이제 설명드렸죠. 최상위 개발 계획인 국토종합계획에서 녹색교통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하위 계획들, 뭐 도종합계획이라든지 이런 서울 도시 기본계획 같은 이런 하위 계획에 철도 계획들이 쭉 나열됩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앞으로 투자는 역세권에만 해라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개발 계획이 여기 뭐 청량리 왕십리 일대 어떻게 되는지 뭐 이게 다 근데 철도가 중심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역세권 지역 중에서도 KTX라든지 GTX 이런 광역고속철도가 깔리는 청량리역은 뭐 투자 1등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예. 다른 호재도 많아요. 많은데 다 제가 설명드릴 수도 있는데 그냥 이 교통 하나로 그냥 교통정리가 딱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면 제 입만 아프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 청량리역에 어떠한 철도 교통 계획이 있는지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청량리 롯데캐슬 1순위 청약 조건에 대해서 바로 제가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이제 저희 청량리 롯데캐슬 청약 1순위 조건, 서울 민간 아파트, 여기 지금 청량리 같은 경우에는 투기 과열, 그 다음에 여기 과밀억제권이죠. 그 다음에 뭐 청약 과열 다 해당됩니다. 예, 해당되는데 먼저 이제 수도권에 거주하는 세대주, 예, 청약 1순위 조건, 수도권에 이제 거주하는 세대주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주택자 이하여야 됩니다. 세대 구성원 전부가 1주택 이하여야 되고, 그 다음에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은 2년이 경과돼야 됩니다. 2년이 경과돼야 되고, 마지막으로 세대원 전부가 같이 거주하고 있는 세대원 전부가 과거 5년 이내에 아파트 당첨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면적별 청약 예치금이 쭉 이제 보이죠. 그래서 서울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85제곱미터 이하는 300만 원이 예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 전용 면적 105제곱미터 이하는 600, 그 다음 135제곱미터 이하는 1000만원, 그 모든 면적은 1500만원. 이게 모집 공고가 7월 9일인가? 예, 그때 나왔어요. 그때 기준에 다 이 조건이 해당이 돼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청량리 롯데캐슬 당첨자 선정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청약 1순위 내에 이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자, 서울 1년 이상 계속 거주하는 분들한테 이제 100% 우선 공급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청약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여기가 이제 특별 공급 청약 날짜가 7월 24일이고, 그 다음에 1순위 청약이 25일인데 여기 밑에 써있죠. 조그맣게 글씨가 당해 지역. 당해 지역은 이제 서울 거주자. 그 여기서 타입이 마감이 됐다. 그러면 기타 지역에 있는 1순위 청약 조건에 해당되셔도 기타 지역 사람들은, 청약자들은 아예 청약할 기회조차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서울 1년 거주, 1년 이상 거주자한테 100% 우선 공급을 한다는 거. 그리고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가 100% 적용됩니다. 가점이 높은 순서대로 당첨자가 이제 결정이 된다는 거고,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초과 같은 경우에는 가점 50%, 추첨 50% 비율로 나눠지는데, 이 추첨 50% 물량 중에서도 무주택자한테 75%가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1주택자, 여기는 무주택 포함입니다. 무주택 포함 1주택자에게는 25% 물량이 있다는 거. 예, 이렇게 이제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이 추첨에서도 상당히 당첨 확률이 뭐 그렇게 높지 않다. 예, 이 부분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청약 가점 계산 항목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저축통장 가입 기간. 그래서 총 만점이 이제 84점인데 이거를 이제 정확히 계산하셔가지고 청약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요즘에 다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해가지고 아파트 투유라든지 국민은행에서 청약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인터넷 청약이기 때문에 저축통장 가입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저절로 계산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틀리는 게 무주택 기간 여기 계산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부양가족수도 많이들 틀리는 게 이제 본인 포함 부양가족을 계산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부적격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히 계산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헷갈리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청량리역 롯데캐슬 SKY-L65 여기 모델하우스 홈페이지를 보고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롯데캐슬 투시도입니다. 네, 아, 멋있죠. 예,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청량리 일대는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고, 예, 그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의 초고층 브랜드, 랜드마크 아파트다. 그러면 뭐 투자 가치는 말해 뭐예요. 말해 뭐예요. 상당히 높다는 거죠. 분양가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변수는 그거예요. 뭐냐면 지금 민간 아파트도 분양가 상한제를 코앞에 눈앞에 두고 있잖아요. 네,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가점이 높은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권에 청약 가점이 60점 이상, 뭐 65점 이상 이런 가점이 높은 통장을 보유한 청약자들은 이번에 청량리 롯데캐슬을 패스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를 노리게 됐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가점이 낮은 분들에게는 지금 이게 이제 이거 청량리 롯데캐슬이 기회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체크를 하셔가지고 그 가점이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힘들면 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지 뭐 좀 알기가 쉽지 않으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저 같은 이제 전문가랑 상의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대충 이제 보시면 사업 개요는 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한번 보시고 직접 참고하시면 되겠고, 84타입이랑 102타입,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 172 이상 펜트하우스, 여기 일반 분양 물량이 좀 있고요. 조그만 평수들은 없습니다. 예, 조그만 평수들은 다 이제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84, 102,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호수 배치도는 패스하시고, 뭐 입지 환경은 계속 제가 설명드리는 거, 서울 동북부 최대 규모의 역세권 재개발의 핵심 지역이다. 초역세권 초고층 랜드마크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서울 최대의 교통업 프리미엄 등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역사 철도 계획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상당히 기대되는 게 GTX예요. GTX가 A, B, C, A, B, C가 있는데 여기에 B, C 라인이 이쪽 청량리역을 지나갑니다. 그게 어디 있냐? 잠시만요. 교통허브로 볼까요? 예, 교통허브 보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10개의 열차 노선과 60개의 버스 노선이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네요. 가장 기대가 되는 게 바로 GTX 노선입니다. 예, GTX 이제 A 노선이 가장 빠르게 추진되고 있죠. 뭐 동탄부터 지금 일산 지나서 파주까지 가는 걸로 이렇게 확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TX B, 그 다음에 GTX-C. 이게 GTX가 두 개의 역사가 이제 환승역으로 생기는 데가 몇 개 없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삼성역. 삼성역에 보시면 GTX-A 노선과 GTX-C 노선이 삼성역을 걸쳐서 이렇게 지나가고, 청량리역, 또 이렇게 두 개의 노선이 이렇게 GTX가 들어간다. 이 GTX 파급력이 엄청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투자를 추천하는데 이 GTX 역사 부분을 관심 있게 보라 말씀을 드리는데, 청량리역은 무려 두 개의 GTX 노선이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 이렇게 이제 이게 가장 투자 포인트라고 지금 할 수가 있고, 뭐 입지 환경이야 제가 뭐 보여드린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경 설계 같은 경우에는 롯데에서 하는 거니까 상당히 이런 부분도 이제 수준 높은 조경 설계를 어느 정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고, 요즘에 또 커뮤니티 시설을 많이 보죠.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쭉 봤는데 로비 뭐 이런 데는 좀 고급스럽게 될 것 같아요, 롯데캐슬. 예, 근데 뭐 골프장 기본적으로 있고, 뭐 독서실, 뭐 헬스장도 있는데, 그렇죠. 피트니스도 있고 여자 샤워장도 따로 있고 하는데 아쉽게도 수영장이 없습니다. 예, 좀 그런 부분, 수영장이 없는 거는 조금 이제 아쉽고, 뭐 시스템 어떤 시스템인지 요즘은 뭐 스마트폰으로 다 하잖아요, 디지털 시스템. 이런 거는 이제 홈페이지 직접 이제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평면 타입 분석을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지금 여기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간지를 가져왔는데, 이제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84 타입이 쭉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설명드릴 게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E 타입만 설명드릴 거예요. F, G, H, I, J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앞에 지금 나오는 그 A, 뭐 B 이런 데는 그 구조가 똑같고, 뭔 차이냐, 층수가 낮습니다. 그래서 분양가 기준으로 해서 9억 이하 중도금 대출을 좀 염두에서 한 것 같아요. 9억 이하 같은 경우에는 청약을 따로 받기 위해서 타입을 이제 분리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오늘 모델하우스 갔다 와 보니까 9억이 넘어가는 것도 시행사 보증으로 인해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투기 지역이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40%밖에 안 되고, 분양가가 이제 9억이 넘어가면 원래 중도금 대출이 아예 막혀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중도금 대출이 40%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9억이 넘어가도. 근데 얼마 전에 청량리역 이제 한양수자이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9억 넘어도 해준다고 했다가 지금 안 되는 케이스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조심스럽게 다시 한번 청약하실 때 한번 다시 한번 청약자 스스로가 체크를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84A 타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양이 260세대, 일반 분양이 260세대고 저층부는 이제 F 타입이에요. 구조는 똑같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 구조가 조금 독특합니다. 이렇게 막 꺾여 있죠. 그래서 이제 평면 설계 구조를 보시게 되면 일단은 거실이랑 주방 이제 식당 쪽이 딱 붙어 있는 느낌입니다. 예, 딱 붙어 있는 느낌. 그 다음에 좀 꺾여 있어 가지고 작은 방 1, 2, 침실 1, 2 작은 방 이쪽으로 나와 있고, 안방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습니다. 넓어 보이진 않는데, 단점은 드레스룸도 상당히 협소해요. 네, 드레스룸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으로 여기가 보면 모델하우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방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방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방이 드레스룸이 이렇게 좀 공간이 협소하면 여기다가 또 장을 하나 넣어야겠죠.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좁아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런 단점은 있고, 동호수 이제 배치도를 보게 되면은 바로 이건데, A타입이 노란 색깔이에요. 그래서 A동 1 6호 라인, 그 다음에 C동 1 6호 라인, D동 1 6호 라인 이렇게 있죠. 그 여기 이제 방위 표시가 있습니다. 북쪽이 이쪽이라는 소리인데, 자, 이게 A타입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해가 이렇게 지겠죠. 여기가 이제 동향이지 않습니까? 이게 방위상 여기가 동향인데 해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낮에는 이쪽 뭐 A동 기준으로 A동 예를 설명드리자면 2, 3, 4, 5 라인에 해가 다 막혀가지고 A타입은 해가 안 들어요. 예, 이렇게 끝에 라인들은 해가 안 듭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 부지 면적을 부지 모양을 봤을 때 이렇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A타입 같은 경우에 해가 안 듭니다. 채광이 상당히, 예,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이제 감안해서 다른 타입보다는 청약 경쟁률이라든지 아니면 청약 가점 커트라인도 좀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이상한 데로 했네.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예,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청약 전략을 수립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예, B타입을 이게 좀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다시. 자, B타입을 이제 설명드리자면, B타입 같은 경우에들이 꺾여 있죠, 모양이. 근데 A타입이랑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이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좀 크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대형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안방이 면적이 조그만데 장까지 놓게 되면 더 좁아 보이거든요. 근데 드레스룸 공간이 A타입보다는 조금 이제 널찍하게 나와 있고, 거실에서 이제 주방이 그 A타입이 딱 붙어 있잖아요, 주방 식당이. 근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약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뭐 구조는 그렇게 뭐 인기 있는 이제 구조는 아닌데, 동호수 이제 배치도를 이제 보게 되면, 자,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이죠. 여기도 이제 G타입은 낮은 층, 좀 층이 낮은 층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걸 G타입이라고 하는, G타입인데, 자, B타입 같은 경우에는 A, B, C, D동에 다 있어요. 근데 A타입보다는 약간 앞에 있죠. 2호 라인, 5호 라인, 2호 라인, 5호 라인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A타입보다는 약간 채광 문제가 좀 덜하다. 왜냐면 이제 3호, 3, 4호 라인 이런 게 이제 C타입 같은 경우인데 여기 공간이 좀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해가 이렇게 낮에 와도 햇빛이 어느 정도 듭니다. 예, 그래서 A타입보다는 공간도 그렇고 동호 배치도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A타입보다는 좀 경쟁률이 좀 치열하겠고요, B타입이. 그 다음으로 이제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여기 이런 구조는 좀 익숙하죠. 타워형 구조 C타입은 C타입 그리고 잠깐만, 그 B타입 같은 경우에 하나 제가 또 설명 안 드릴게요. B타입이 팬트리 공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죠. B타입에는 이런 숨겨있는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예, 팬트리 공간도. 그래서 A타입보다는 상당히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워형 구조, 저희가 좀 이런 걸 많이 본 구조죠. 익숙한 구조인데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나름 괜찮은 게 이제 안방에 이것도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좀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 이 부분. 뭐 나머지는 우리가 좀 별다른 뭐 특성이 없어요. 좀 익숙한 구조. 이거는 익숙한 구조고요. 익숙한 구조고, 동호수 이제 배치도를 이제 보게 된다 그러면은, 자, C타입 같은 경우는 가장 앞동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동배치는 좋아요. 가장 앞동에 있기 때문에 저층 부분도 채광이라든지 뭐 이런 조망권 이런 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다. A동 3, 4, 5 라인 괜찮고요. B동 3, 4, 5 라인 괜찮고, C동은 4, 5 라인. 4, 5 라인 같은 경우에 저층부는 딱 이제 D동에 딱 해가 딱 걸리겠죠. 그래서 이 C동은 4, 5 라인만 피하면 뭐 괜찮다. 이 한 가지 4, 5 라인만 피하면, C동 4, 5 라인만 피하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C타입 같은 경우가 가장 인기가 많고 경쟁이 치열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런 구조가 좀 저희한테 인기가 있죠. 아, 얘네들 평면도를 왜 이렇게 찌끄맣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laughs> 보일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화면으로. 여하튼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4베이 판상형 구조죠. 창문이 남측 전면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나와 있고, 주방 쪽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딱 이게 주방 쪽 창이랑 거실 창문이랑 딱 열었을 때 맞바람 치면서 집안 환기성이 우수한 거, 이게 좀 인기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게, 그 제일 넓게 빠졌어요. 제가 여기서 이 타입 중에서 84 타입 중에서 제일 넓게 빠졌는데, 문제는 동호 배치도죠. 동호 배치를 딱 보니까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D타입 같은 경우가 여기죠. 여기 165 라인, B동 165 라인. 야, 이거 극단적으로 여기 동향입니다. 거의 동향. 동향에서도 약간 북쪽으로 꺾여 있어요. 동북향인데 동동, 뭐 북동동향이라고 하나? 예, 거의 동향이고 이것도 거의 서향입니다. 예, 문제가 있죠, 이거. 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에 해가 거의 안 들어옵니다. 구조는 좋은데 지금 배치된 라인이 너무 안 좋다는 거. 예, 그래서 지금 D타입이죠. D타입도 그렇게 경쟁이 치열할 것 같지 않아요. 구조는 좋은데. A타입보다는 조금 경쟁이 더 가점이라든지 이게 높을 수는 있지만, 다른 거 이제 C타입 같은 경우 C타입이랑 비교하면은 그렇게 좀 인기 있는 그런 배치는 아니다. 이게 참고하셔가지고 청약 전략을 세우시면 되고, D타입 같은 경우는 94세대고요. 저층부는 I타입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넘어와서 84 E타입 같은 경우도 모양이 좀 독특하죠. 현관에 들어와 가지고 작은 방이 있는데 작은 방은 이제 뒤쪽 이상한 쪽으로 창이, 이건 봐야겠네. 동호 배치도로 이렇게 창이 이렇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좀 독특한 구조죠. 근데 이것도 드레스룸이 넓게 확보되어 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설명드리잖아요. 여기가 좁아요. 되게 가서 보시면 엄청나게 좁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없으면 와, 장까지 넣으면 완전 침대를 되게 조그만 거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엄청 좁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E타입 같은 경우에도 드레스룸 공간은 넉넉히 이제 확보가 돼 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동호 배치도인데 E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예, 동호 배치. 그러니까 여기 C동 5 라인에 있는데 이 D동 같은 D동에 가릴 거예요. 그러니까 C동 5 라인 중간층 정도까지도 뭐 제가 봤을 때 40층 정도까지도 이게 너무 너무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가릴 겁니다. 예, 가릴 거고 이 6호 라인 이쪽에서도 보여요. 이 집안이 보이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라든지 뭐 조망권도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방은 이쪽으로 나오고 메인 창이 거실 메인 창이 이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조망은 딱 막힌다는 거, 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E 타입, 저층부는 J 타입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84 E 타입은 다 설명을 드렸고, 뭐 F 타입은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A 타입이랑 똑같습니다. 저층부에 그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걸 이제 참고하시고, 그 다음으로 이제 102 타입 바로 갈게요. 102 타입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조는 그렇게 선호도가 높은 구조는 아니에요. 탑상형 구조죠. 그런데 지금 여기 문제는 102 타입 정도 되면은 방이 4개는 나와야 되거든요. 예, 방이 이게 39평형이잖아요. 평수로 따지면 거의 40평형대 아파트인데 방이 4개는 나오긴 나오지만 이 침실 3 이거 <laughs> 조금 해가지고 방으로 쓰겠습니까? 이거? 다들 이렇게 바꾸겠죠. 드레스룸. 예, 이거 어쨌든 드레스룸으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팬트리 룸 이렇게 공간을 바꾸겠죠. 이거 방 침실 3으로 나와 있는 거 방으로 못 씁니다. 조금 해가지고 그 점이 좀 안타까운 거예요. 예, 근데 나머지는 별다른 뭐 그런 건 없고요. 특이점은 없고 안방에 대형 드레스룸, 예, 뭐 이 정도는 당연히 있어야죠. 40평 아파트인데 <laughs> 안방도 진짜 조그만해요. 너무 조그만해. 예, 이거 동호수 배치도로 한번 볼게요. 동호 배치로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예, 102 타입이 D동 가장 앞동, 이게 가장 로얄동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층에 당첨돼도 예, 그냥 일조권 그 문제가 없고, 고층 같은 경우에는 아주 조망권이 훌륭하겠다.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청약 이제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고요. 분양 일정 한번 볼까요? 분양 일정이 오늘 제가 이거 촬영하는 이 시점이 7월 19일 오후인데 금요일 모델하우스 이제 오픈을 했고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24일 날 특별 공급 청약이 있고 25일 날 1순위 청약, 26일 1순위 청약이 있는데 당해 지역, 그러니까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날 청약을 하셔야 되고 서울 외 기타 수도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26일 이때 청약을 해야 되는데 여기 굉장히 치열하겠죠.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해 지역에서 25일 날 청약이 다 마무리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2순위 청약까지 당연히 안 가고요. 그다음 당첨자 발표는 바로 8월 2일 날 휴가 기간에 딱 나오고 8월 13일부터 16일까지 이렇게 계약 기간이 이제 주어지는데 지금 여기 85 이하 물량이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라든지 뭐 다자녀 특별 공급 이런 특별 공급 물량도 있습니다. 이런 특별 공급 또 잘 저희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은 제가 전화로 자세히 상담을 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청량리 롯데캐슬 청약컨설팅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로 물어봐 주시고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실로. 그러면 이제 청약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당첨의 기원을 제가 실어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